안녕하세요. 디앙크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sun flower 해바라기꽃 수세미를 뜰 건데요. 지난 시간에 이지플라워 수세미 떴었죠. 꽃잎 부분은 이지플라워와 동일해요. 그리고 다른 점은 꽃술 부분과 꽃받침 부분인데 꽃잎 부분 먼저 뜨고 그 다음에 꽃술 부분 그리고 꽃받침 부분 함께 떠보도록 할게요. 바늘은 한 2mm에서 3mm 정도 바늘이면 좋겠고요. 저는 2.5mm 바늘로 하다가 또 불편하면 바꿔서 쓰기도 해요. 자, 이렇게 해서 코를 한번 비틀어 주고요. 사슬뜨기를 하나 이렇게 잡아주세요. 둘, 세 코를 떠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공간이 있죠. 맨 처음에 코, 고기를 이렇게 해서 실꼬리는 이쪽으로 넘겨주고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사슬뜨기를 하나, 둘, 셋, 네 코를 하고요. 감아서 여기 공간으로 들어가서 한길 하나, 사슬 하나 이렇게 9번을 떠주세요. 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고 사슬뜨기 하나. 그리고 여기 사슬뜨기 4코 떴던 거 있죠? 그러면 그게 한길 긴뜨기 하나와 사슬 하나 그거하고 동일해요. 그러면 여기 공간으로 들어가서 사슬뜨기 4코 했던 공간으로 들어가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사슬뜨기를 하나, 둘, 세 코를 하고요. 여기에 한길 긴뜨기를 세 코를 하는데 여기 사슬 세 코가 한길 긴뜨기하고 동일하니까 두 코만 떠주세요. 둘, 사슬 하나, 그리고 그 옆 칸에 한길 하나, 둘, 셋 하고 사슬 하나, 또 그 옆 칸에 한길 하나, 둘, 셋 하고 사슬 하나. 마지막 문이에요. 여기도 한길 하나, 둘, 셋 하고 사슬 하나 한 다음에 이제 여기 사슬 세 코 했던 지점 있죠? 여기 공간으로 들어가 주세요. 이렇게 해서 빼뜨기, 그리고 사슬 하나, 둘, 셋 한 다음에 이제는 여기를 두 코씩 넣어줄 거예요. 한 칸에 여기 공간에 두 코씩, 이거를 저는 공간에 넣는 것들을 한길 퐁당이라고 하는데 한길 퐁당 하나, 그러면 여섯 사슬 세 코가 있기 때문에 한길 하나 하고 해서 두 코가 되죠. 그리고 그 옆 칸으로 들어가서 또 한길 두 코, 하나, 둘, 그리고 여기 사슬뜨기 한 코 했던 지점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들어가서 한길 퐁당을 하나, 둘. 그 다음에 이제는 여기를 사슬뜨기를 하나, 두 코를 떠주세요. 그리고 다시 여기 옆 칸으로 건너가서 한길 두 코를 떠주세요. 하나, 둘. 그리고 또 그 옆 칸으로 건너가서 한길 퐁당 하나, 둘. 그리고 또 그 옆 칸으로 건너가서 사슬뜨기 하나 했던 지점이에요. 여기 한길 하나, 둘. 그리고 사슬뜨기를 하나, 둘. 그러니까 여기 사슬뜨기 했던 지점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사슬뜨기 두 코를 또 떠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칸마다 또 그 옆 칸에 하나, 둘. 그리고 또 그 옆 칸 사슬뜨기 했던 지점 거기에 한길 두 코를 뜨고 그 다음에 사슬 두 코, 하나, 둘. 그리고 또 그 옆 칸에 하나, 둘. 그리고 여기 사슬 한 코 했던 지점 거기에도 한 개를 하나, 둘. 그리고 사슬 둘 하고 또 여기 공간에 사슬 했던 공간이 있죠? 여기 한길과 사이에 빼뜨기.
그리고 사슬 하나, 둘, 셋. 그러면 이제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사슬 둘이에요. 여기 열무늬가 다 동일하게. 그러면 이제는 여기에 이 공간에 한길퐁당 3코씩 넣어줄 거예요. 그러면 여기 사슬 3코가 있으니까 여기는 2코만 넣어주면 되겠죠. 한길 하나, 둘. 그리고 또 그 옆 칸에 3코. 한길 하나, 둘, 셋. 그리고 또 그 옆 칸에 한길 하나, 둘, 셋. 그리고 또 그 옆 칸에 하나, 둘, 셋. 또 그 옆 칸에 하나, 둘, 셋. 그리고 이제 여기 사슬 두 개 했던 지점 있죠? 거기도 동일하게 한 개를 하나, 둘, 셋. 그리고 이제는 사슬뜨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코를 떠주세요. 자, 그리고 나서 또 여기 바로 옆 칸, 여기 사슬뜨기 한 거 말고 여기 한 개라고 여기 한 개 사이 거기로 다시 들어가서 세 코씩 뜨고, 그 다음에 여기 사슬 두 코 했던 이 공간으로 들어가서 또 한 개를 하나, 둘, 세 코를 뜨고 사슬뜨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또 옆 칸으로 들어가서 세 코씩 해서 여기까지 마지막 무늬까지 떠주세요. 마지막 사슬 두 코 지점이에요. 거기도 한 개를 하나, 둘, 셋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사슬 다섯 코를 한 다음에 여기 또 마지막 이 부분에 사슬 세 코와 한 개 사이에 빼뜨기를 하고요. 그 옆에까지 해서 빼뜨기 한 다음에 사슬 하나 하고 잘라주세요.
여기까지는 플라워 수세미하고 동일하고요. 꽃술 부분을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꽃술은 이렇게 해서 한번 비틀고요. 이 꽃잎이 10개니까 여기 꽃술도 10개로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코를 하나 빼주고요. 사슬뜨기를 하나, 둘, 셋. 그리고 여기는 사슬뜨기 하지 않아요. 그래서 세 코만 하는 거예요. 꽃잎 부분은 4코를 했었죠. 한 길, 하나, 9개를 떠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면 사슬뜨기 3코가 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 사슬뜨기까지 10. 그리고 여기 공간에 빼뜨기를 해주세요. 공간에 이렇게 해서 사슬 3코하고 한 길 사이에 공간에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부분 뜨기 위해서 여기는 잘라줄게요. 사슬뜨기를 하나를 하고 그리고 잘라주세요. 한 2cm 정도 남기고 이렇게 해서 잘라주시고요. 다음에 이제 여기 주황색으로 여기 부분 뜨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꼬리를 2 내지 3cm 남기고 여기 이제 여기가 끝부분이라 하더라도 아무데나 들어가면 돼요. 여기 한 길과 한 길 사이 이런데 공간으로 들어갈 거예요. 공간으로 들어가서 코를 하나 빼주고요. 여기 꼬리실을 이렇게 해서 한번 빼주세요. 한 다음에 꼬리실은 이쪽으로 왼쪽으로 넘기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코를 하나 빼주세요. 그리고 사슬뜨기를 하나, 두 코를 하고요. 감아서 한번 길게 길게 빼주세요. 둘, 셋. 그리고 여기를 잡고요. 여기를 잡고 이렇게 해서 쫙 빼주세요. 그리고 사슬뜨기를 하나, 둘. 그리고 또 그 옆 칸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세 코를 하고요. 또 쫙 빼주세요. 그리고 사슬뜨기 하나, 둘, 또 마지막 무늬예요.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또 쫙 해서 한 번에 빼고요. 그 다음에 사슬뜨기를 하나, 둘, 그리고 여기 사슬뜨기 두 코 했죠? 그리고 여기 모아뜨기 했던 여기 체인 여기로 들어가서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사슬뜨기를 하나 한 다음에 여기 이제 여기 사슬 5코 한 지점이죠. 아무 데서나 시작해도 돼요. 여기도. 그러면 여기 5코면 3코 지점이 되겠죠? 거기 중간에 짧은뜨기를 하고요. 또 여기 이거를 이렇게 해서 여기 했던 거예요. 요거 이렇게 한번 앞 걸어뜨기예요. 이것도 앞 걸어서 짧은뜨기, 그리고 사슬뜨기 하나, 그리고 또 여기 쭉 따라서 이렇게 가면 사슬 5코 한 지점에 3코 지점 이렇게 해서 또 짧은뜨기, 그리고 사슬뜨기 하나. 그래서 또 여기 바로 그 옆 칸 바풀무늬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 하고 사슬뜨기 또 하나, 또 이렇게 꽃잎으로 쭉 따라가서 이렇게 3코 지점에 짧은뜨기 사슬 하나, 또 여기 바풀무늬 이렇게 해서 앞 걸어뜨기 짧은뜨기, 앞 걸어 짧은뜨기, 그리고 사슬뜨기 하나, 그리고 또 쭉 따라가서 여기 사슬코 지점에 짧은뜨기 하나, 사슬뜨기 하나, 그리고 여기 바풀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 사슬뜨기, 그리고 또 쭉 따라서 여기 체인 5개 지점에 짧은뜨기 하나, 사슬뜨기 하나. 여기 마지막 지점이에요. 여기에 그래서 또 짧은뜨기 하나, 사슬뜨기 하나, 여기 바풀 마지막 지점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 하나, 사슬뜨기 하나 하고요. 이제 여기 시작 지점 있죠? 시작 지점에 여기 요거와 여기 연결되는 이 지점에 이렇게 해서 다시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사슬뜨기 하나 하고 쫙 한 2 내지 3cm 남기고 잘라주세요.
이제 여기 잎 부분 떠보도록 할게요. 잎은 여기 이제 하나하나 걸어서 뜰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아무 데서나 시작하면 돼요. 여기 보면 중심 부분에 이렇게 해서 실을 먼저 연결을 해주고요. 2 내지 3cm 정도 남기고 이렇게 해서 한번 묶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사슬뜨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코를 뜨고요. 여기 이제 여기에서도 중간 지점에 이렇게 넣어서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또 사슬뜨기를 여기 꼬리실은 이렇게 묶어서 떠주시면 좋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여기 중심 부분에 또 이렇게 넣어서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그러니까 여기 하나, 둘, 셋, 네 번째 단 여기 올라가는 지점이에요. 연결되는 지점. 그러니까 세 번째 단에 여기 끝 지점이죠. 여기 뒤에 중심 부분에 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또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또 여기 중심 부분에 짧은뜨기. 이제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여기 시작 지점 있죠? 여기 고리, 여기 시작 지점에 안으로 들어가서 그냥 이렇게 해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사슬뜨기를 하나, 둘, 세 코를 하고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제 사슬 세 코하고 여기 한길 긴뜨기를 네 코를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여기 사슬 세 코까지 하면 한 길이 다섯 코가 되죠. 그러면 여기 사슬뜨기를 하나, 둘, 세 코를 하고요. 여기 한 길과 한 길 사이 여기 공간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이게 변형 피코뜨기예요. 그러면 여기 이제 네 코를 이 공간에 다시 떠주세요.
그러면 총 9코가 들어가요. 둘, 셋, 넷. 그리고 또 여기 옆 칸으로 건너가서 9코를 넣어주는데 한길 긴뜨기를 5코를 먼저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사슬뜨기를 하나, 둘, 셋 하고 여기 또 한길과 한길 사이 여기 공간으로 들어가서 짧은뜨기, 또 한길 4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꽃잎 두 장이 만들어졌죠? 그러면 또 옆 칸으로 들어가서 5코를 뜨고 피코뜨기 하고 또 4코를 뜨고 이렇게 해서 한 칸에 한길 긴뜨기가 9코씩 들어가요. 이렇게 해서 넷, 다섯 하고 사슬 하나, 둘, 셋 하고 여기 바로 한길과 한길 사이 거기에 이렇게 들어가서 짧은뜨기, 그리고 다시 그 공간으로 들어가서 한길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여기 사슬 하고 여기 한길 긴뜨기가 만나는 이 지점 우측 체인에 두호를 걸어서 그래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사슬뜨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거기 여기 보면 여기 공간이 있어요. 거기로 들어가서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그 공간으로 들어가서 빼뜨기, 그리고 사슬 하나, 둘, 두 코를 하고요. 잘라주세요. 한 1cm 정도만 남기고, 그리고 뺀 다음에 여기 뒤로 내려와서 뒤에 이렇게 한 올을 걸어서 사슬뜨기를 하나 이렇게 해서 당겨주세요. 그리고 잘라주세요. 그러면 이제 여기 부분이 이렇게 떨어져 있죠. 그래서 이렇게 두셔도 되는데 필요에 따라서 더 좀 모양을 예쁘게 하고 싶다 그러시면 여기다 이렇게 해서 이쪽 면과 부착을 시켜주시면 더 안정적이 되죠. 이렇게 늘어나지 않고 딱 붙어 있어요. 이거는 필요하신 분 따라서 하시면 되고요. 여기 뒤에서 여기쯤에서 이렇게 올라와 주시면 여기로 올라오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 정도는 이렇게 한쪽에 손가락에다 감고 여기를 다 이렇게 건너가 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나를 뜨면 여기 한 올이 걸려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빼고 또 이쪽 바로 옆에 문이 연결한 곳 있죠? 거기에서 또 이렇게 해서 밑에 하나를 집으면 이렇게 한 올이 걸려요. 그러면 이렇게 또 하고 다시 여기로 들어가 주세요. 그러면 여기 이게 선과 맞붙어요. 그러면 얘를 좀 뜨문뜨문하고 느슨하게 일부러 해줬죠. 그러면 여기서 딱 당겨 주세요. 이렇게 딱 두 올을 당기면 여기가 딱 고정이 돼서 이렇게 들어가요. 그러면 이 뒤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이 정도 딱 해서 바짝 잘라주세요. 한 1mm 정도만 남기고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해바라기 꽃 sun flower 수세미가 완성이 됐어요. 뜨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예쁘게 떠서 쓰시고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